자, 봅시다. 두 정수 A랑 B에 대하여, 자, 정수나 자연수란 조건 보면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대입과 노가다를 문제풀이 과정에 있어서 응용할 수 있다. 제가 강조를 여러 번 했죠? 자, 그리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란 함수 fx가 있대요. 자, 이 연속이란 조건이 되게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고 문제풀이에 있어서 큰 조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체크는 해두는 거예요. 자, 가를 보니까 0부터 4까지 fx가 정의가 됐고요. 나 조건을 보니까 주기함수래요. 아, 자, 여러분 이것도 되게 자주 나오는 주제죠. 봐봐. 어떤 주기함수랑 연속성이 같이 나오는 경우는요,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느냐. 봐봐. 너가 지금 주기가 4야. 주기가 4인데 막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해볼게. 자, 주기가 4인데 이 시작점이랑 끝점이랑 함수값이 안 맞다고 해볼게요. 자, 그럼 0부터 4까지 이렇게 그려져. 그러고 오잉? 너를 갖다가 이제 주기가 4가 되도록 반복을 해서 그렸는데 요런 식으로 그려주면은 어때요? 이 주기함수가 절대로 연속이 될 수가 없겠죠. 그죠? 결국에 어떤 주기함수랑 연속성이랑 같이 엮어서 물어보는 경우에는 너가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느냐? 자, 요런 식으로 함수가 그려져서요. 응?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는 건데, 자, 요런 식으로 이 주기에, 아니, 어떤 함수에 있어서 시작점과 끝점의 함수값이 같아야만 한다. 요렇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작점과 끝점의 함수값이 똑같아야만 이 주기를 기준으로 반복했을 때 함수가 계속 연속이 되게끔 그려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써볼 수 있는 게 첫 번째 F0과 F4가 같아야 돼요. 그럼 거기에 대한 식을 써보시면은 마이너스 24는 16a 플러스 4b 마이너스 24가 돼서 지우고 지우고 해보면은 b가 마이너스 4a란 결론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 내용은 좀 지워볼게요. 엥? 왜 안 지움? 지워볼게요. 자, b가 마이너스 4a야. 그럼 fx가 ax제곱 마이너스 4ax 마이너스 24 이렇게 된 건데, 자, 요런 식으로 x제곱이랑 x의 계수가 이 서로 분수꼴로 만들었을 때 깔끔하게 나오는 꼴이라면은 우리가 축의 방정식을 잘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 자, 너의 축의 방정식을 구해보면은 자, x는 마이너스 2a분의 b가 돼서 축이 2라는 걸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는데 이때 선지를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좋거든요. 자, 봐봐. A 플러스 b를 구하래. 근데 a가, 아니 b가 마이너스 4a야. 그럼 마이너스 3a의 값을 우리 보고 물어본 건데 다 선지가 양수네. 아, 그럼 a가 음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너가 축이 2가 되고요. 음? 축이 2가 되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야. 그리고 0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24가 나와. 아, 그리고 사실 요거를 생각해 보면은 이차함수에서 0 넣었을 때랑 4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으면은 축이 2가 되는 거는 사실 조금 당연한 거긴 하네. 근데 지금 너가 뭐 실근이 존재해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 x에다 2를 넣었을 때 어떤 적절한 좀 양수가 돼야만 실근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적당히 fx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너가 이제 주기가 4가 되니까 반복되게끔 그림을 그려주면은 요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여기는 6, 여기는 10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좋아요. 근데 너가 1부터 10까지 교점의 개수가 5개래. 자, 봐봐. 1이 일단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면은 자, 최소한 하나, 둘, 셋, 넷. 이 4개는 반드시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아, 1부터 10까지 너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5개가 되려면은 요 부분도 1부터 10까지의 범위에 들어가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 실근이 반드시 1보다 커야겠네? 요렇게 우리가 정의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너의 실근이 이제 너의 실근 중에서 작은 게 1보다 커야 돼. 자, 이 근이 1보다 크다는 거를 우리가 좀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데요. 조금 쉽게 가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근이 1보다 크다는 거는 1을 넣었을 때는 함수값이 음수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먼저 우리가 너에다가 x에다가 1을 넣었을 때가 음수가 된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f1을 구해보시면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4가 되고 걔가 음수가 돼야 돼요. 그럼 해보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요런 식으로 a가 마이너스 8보다 크다 구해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근데 뭔가 이것만으로는 a에 대해서 우리가 값을 구하기가 아무리 정수라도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자고. 내가 더 쓸 수 있는 조건이 뭘까? 자, 요런 식으로 어떤 조건이 더 필요한데, 응? 문제가 잘 풀리지 않는다고 느낄 때는 조건을 보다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주려는 태도가 필요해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좀 더 조건을 디테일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내가 든 생각은, 아, 판별식을 좀 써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럼 너의 판별식이 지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구해야 되니까 0보다 크다라 해볼게요. 자, 너의 판별식 구해보시면은, 자, b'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오고 얘가 0보다 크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너가 0보다 큰데 여기서 a로 나눠줄 수가 있죠. 자, 여기서 a로 나눠주면은 a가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겠죠? 자, 여기서 요런 질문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선지를 보는 거 말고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정확하게 어떻게 아나요? 잘 봐요. 너가 0,-24를 지나고 4,-24를 지나야 돼. 근데 너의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은 그림이 요런 식으로 그려지면서 근이 절대 생길 수가 없겠죠. 그죠? 아무튼 뭐 요런 방법으로도 쉽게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쨌든 a가 음수니까 a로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뀌고 요거를 풀어주시면은 a가 마이너스 6보다 작다라는 결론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8보다 크고 마이너스 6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무조건 마이너스 7이네. 그럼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게 요거였으니까 정답은 4번. 요런 식으로 구해볼 수도 있겠죠? 네, 요게 조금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1에서 아니 1보다 큰 데서 근을 갖는다 라는 거를 제가 해석하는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고 한번 강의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판별식의 경우에는 똑같이 써줘야 되고요. 근이 1보다 커야 된다 라는 걸 이용할 때 너의 근의 공식을 좀 이용해 볼 수도 있어요. 자, 너의 근의 공식을 이용해 보시면은 x는 a분의 2a 뿔마 루트의 4a제곱 플러스 24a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더 작은 근에 대한 식은요, 여기에 음수가 들어갈 때가 되겠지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게 조금 이 문제에서 함정 아닌 함정이긴 했어요. 왜 그러냐? 너가 지금 음수잖아. 그지? 그럼 너를 갖다가 요렇게 묶어줬을 때 어떻게 나오냐? 2-a분의 루트에 4a제곱 더하기 24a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너가 음수고 너가 양수면은, 응? 너 자체가 일단 음수가 되는 거지. 그럼 너는 2에서 음수를 뺀 거니까 이 자체는 2보다 큰 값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너가 2보다 큰 값이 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여기가 아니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 그러면은 지금 이 근 두 개 중에서 더 작은 값은 결국에 요 부호가 플러스가 돼야 되는 경우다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2보다 더 작은 값은 a분의 2a 플러스 루트의 4a제곱 더하기 24a다 라고 써볼 수가 있고, 걔가 1보다 크다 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a를 곱해줄 건데 a가 음수니까 이거를 곱하는 과정에서 부등호가 반대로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넘기고 넘겨주시면은, 자, 너를 오른쪽으로 너를, 에? 너를 왼쪽으로 너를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은 요런 식으로 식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너도 음수고 너도 음수죠? 그럼 요런 걸 풀기 위해서는 일단 양변 제곱을 해야 될 거예요. 자, 양변 제곱 해주자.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식이 나올 거고요. 여기서 일단 a로 나눠줘. 그러면은 부등호 방향 또 바뀌고요. 이거를 정리를 해주셔도 뭐가 나온다? A가 마이너스 8보다는 크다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숫자를 대입해서 F1을 사용하는 방법도 활용을 해보시고, 어떤 근의 공식을 통해서도 요 근이 1보다 커야 된다. 요거를 좀 활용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은 조금 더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을 때 대응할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게요.